있을걸?
자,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칠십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해도 돼, 출범아?
아, 술.
어, 푸신 분들은 이제 풀이를 조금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 받아줄게.
어, 안 푸신 분들은 참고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출범 오늘 기분 안 좋아? 어, 행복하자. 알겠지? 어, 우리 등 뒤에 어, 독수리 입고 있는 모습 상상하면서 열심히 하자. 알겠지?
아, 어, 어, 지연이다.
어, 그 새가 참새가 안 되기를 기도하면서 시작할게요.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이 시간에 오는 거야? 어? 아프십니까?
네. 어, 머리 뭐야?
알겠습니다. 네, 머리 묶다 말았어, 뭐야? 어. 자, 시작할게요. 자, 일단은 삼백칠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안 할게요.
어?
음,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일단 삼백칠십일 번의 힌트만 그래, 그냥 보도록 하자. 이렇게 돼 있어. 자, G하고 G바가 지금 영이 되었다라는 거잖아. 맞아? 자, 그래가지고 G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구분해서 대입하게 된다면 지금 주어진 식이 실수 부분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 제곱은 영 이렇게 될 거야. 맞아? 자, 이걸 만족하려면 기훈아, A하고 B가 둘 다 뭐가 돼야 돼?
영.
어, 영이 돼야겠죠? 어, 그러니까 결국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이 둘 다 영이 된다라는 거죠. 어, 여기까지만 힌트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뭐 x, y 각각 구해서 뭐 진행하시면 되겠죠? 각각 구하든 뭐 곱셈 공식을 활용하든. 자, 그 다음에 자, x 보기, 아, 삼백칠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삼백칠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뭐를 진행해야 돼? 자, 그 x라는 거를 좀 계산해야겠죠. 자, 슬범아, 지금 세제곱 안에 들어있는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 실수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바로 i가 되죠. 그쵸? 그 i를 세제곱하니까 마이너스 i. 슬범이 괜찮아? 어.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거 봐. 두 번째 항 봐봐. 일 마이너스 i분의 일부터 i의 백 제곱까지 더하고 있죠. 맞아? 그럼 얘들아, i의 일 제곱부터 i의 백 제곱까지 무조건 영이죠. 네 개씩 더했을 때 싹 다 영이 되니까. 그치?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돼? 더하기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럼 이거를 실수화하게 되면 어떻게 돼? 슬범아, 분모가 이가 되고 여기는 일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럼 요거를 통분해서 계산하게 되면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이분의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기훈아, 이 새끼는 뭐 하면은 양변을 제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i가 되겠죠. 맞아? 자, 그렇다는 거는 x의 네 제곱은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x의 육 제곱은 마이너스 i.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x의 팔 제곱은 몇이 돼요? 일이 되겠죠? 요 새끼 네 제곱이니까, 그치? 어, 이런 성질 이용해서 푸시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희서 괜찮아? 어, 근데 사실 얘는 필요 없죠. 지금 보니까. 어, 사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 여러분이 알아서 진행해 주시고요. 자, 삼백칠십삼 번에 별표 세 개. 삼백칠십삼 번에 별표 세 개. 어.
자, 오늘 미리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 자, 복소수 일 등급 저번에 못했잖아요. 일 등급, 그치? 복소수 일 등급, 이 차 방정식 일 등급 같이 정리하고, 자, 그 다음에 이 차 함수 좀 나갈 건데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전까지만 나갈게. 어, 최대 최소 전. 어, 괜찮아요? 어, 선아 많이 아프면 얘기해라. 알겠지? 음, 감기? 두통? 그냥 아야? 어, 오케이. 음, 그냥 아야는 뭐야? 병명 발견해. <laughs> 자, 할게요. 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거기 동그라미 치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동그라미. 자, 근데 z 더하기 z분의 일은 실수라고 돼 있어. 자, 여기서 이거야. 자, 우리가 이거를 z에다가 a 플러스 bi를 대입한 다음에 식을 정리해도 그건 나쁜 풀이가, 제 기준은 좀 안타깝긴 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맞추면 상관은 없어. 근데 문제는 이거잖아. 얘들아, 실수를 켤레복소수 하게 되면 뭐가 돼?
그냥 똑같.
어, 자기 자신이 되잖아. 그치? 맞아? 삼을 켤레복소수 하면 자기 자신 삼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렇다는 건 얘도 식은 좀 더럽긴 하지만 켤레복소수 하게 되면 똑같은 실수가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럼 얘를 켤레복소수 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야. Z바, Z바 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기훈이 괜찮니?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같아야겠죠. 그러면 괜찮아? 어. 자, 그럼 요거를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이 항에서 정리를 해볼게. Z 마이너스 Z바. 자, 그 다음에 음, 어, 식 맞죠? 혹시? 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Z바 더하기 Z바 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음. 어, 식이 좀 이상한가? 뭐, 뭐 이상을, 아, 미쳤나봐. 분모죠? 어, 죄송해요. 어, 미쳤나봐. 죄송해요, 죄송해요. 마이너스 Z분의 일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서로 통분해볼게. Z, Z바. Z, Z바. 자, 그럼 얘는 Z 빼기 Z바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통분 너네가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슬범아, 지금 왼쪽하고 오른쪽이 서로 똑같아야 된다라고 돼 있죠? 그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조건이 두 가지라는 거야. 첫 번째는 뭐냐면은, 첫 번째는 뭐냐면 Z하고 Z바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예요. 맞죠? 어, Z하고 Z바가 곱했을 때 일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Z 빼기 Z바가 뭐가 되는 거야? 분자가 영이 되면 되겠지. 그치? 분모가 일이면 분자끼리 똑같고요. 또는 분자 자체가 둘 다 영이 되면 영은 영이니까 서로 똑같겠죠. 괜찮아, 슬범아? 어, 기현이 괜찮아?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뭐냐면 Z하고 Z바가 똑같아. 자, 나하고 나의 켤레복소수하고 똑같다는 건 Z는 반드시 무슨 수가 돼야 돼? 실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아니, 둘 다 성립한다는 거야. 얘, 얘를 성립해도 얘를 성립해도 되겠죠. 맞아? 지연이 괜찮니? 근데 지금 문제 첫 번째 줄에 제가 동그라미 치라고 했죠? Z는 뭐가 아니다? 실수가 아니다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 번을 쓸 수 있어 없어? 없는 거죠. 맞아요? 어, 이 조건에 만족하는 Z가 지금 실수잖아. 그치? 근데 Z 실수 아니라며. 맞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밖에 안 돼? 얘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돼 있어? Z 곱하기 Z바 구하라고 돼 있죠? 답은 몇? 일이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너네가 여기다가 A 플러스 비아이를 대입해서 문제를 푼다 해도 답은 똑같이 나올 거야. 어, 근데 오래 걸리는 건 맞, 맞겠죠. 그쵸? 엄청 오래 걸리겠지. 전 일 등급 문제 풀이 웬만하면 할 거니까 급하게 할 건 없고요. 어, 모르면 바로바로 그냥 얘기해요. 괜찮으니까. 어, 지연이 괜찮아? 음. 자, 삼백칠십사 번도 마찬가지로 별표 세 개 해주세요.
다 했어요.
얘도 네?
풀, 풀었어요, 이거.
저번에 했었나? 오케이, 오케이. 자, 삼백칠십오 번 할까요? 네, 있으면 얘기하세요. 한 명이라도 있으면 할 겁니다. 칠십육 번 괜찮을까요?
해주세요.
할까요? 네, 한번 하도록 할게요. 삼백칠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Z라고 하는 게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자, 가라고 하는 조건을 첫 번째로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일 플러스 i 더하기 z를 제곱했더니 영보다 작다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규훈아, 어떠한 복소수를 제곱해서 영보다 작아졌다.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반드시 무슨 허수밖에 없어?
풀어.
그렇지. 그렇다는 건 일 플러스 i에다가 더하기 z를 한 게 순허수라는 거죠. 슬범이 괜찮니? 자, 그러면 a 플러스 비아이를 대입해서 우리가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하고 구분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첫 번째 a 플러스 일, 자, 그리고 두 번째 b 플러스 일 아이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얘가 지금 뭐가 된다는 거야? 순허수가 된다는 거죠. 자, 슬범아, 순허수가 된다는 건 어떤 부분이 영이 돼야 돼? 그렇지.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겠죠. 맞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발견할 수 있는 거는 a 플러스 일은 영이 돼야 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굳이 쓰자면은 b 플러스 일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겠죠. 이렇게까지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어, 시윤이 괜찮아? 응. 자, 그럼 a를 구했기 때문에 여기서 z라고 하는 새끼는 이제 일 아니죠? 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비아이가 된 상태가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나 조건을 보도록 할게요. 나 조건은 뭐라고 돼 있어? 자, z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z의 제곱이라는 거는 c 플러스 사 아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z의 제곱이기 때문에 누구를 제곱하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비아이를 슬범마 제곱하라는 거죠. 맞아요? 자, 제곱해보겠습니다. 주황색 잘 보세요. 일하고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이비아이가 될 거야. 지한이 괜찮아? 앞에 거 제곱 일, 뒤에 거 제곱하면 b제곱 i제곱 빼기 i제곱 빼기 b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한 다음에 두 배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게 누구랑 똑같아야 돼? 이 새끼랑 각각 계수 비교했을 때 똑같아야겠죠. 맞아? 자, 허수 부분 비교하게 되면 b는 몇이야, 기훈아? 마이너스 이 맞아, 기훈아?
네.
자, b 대입하게 되면 어 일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삼은 c가 되니까 c 바로 구했죠. 에이비씨 다 구했네, 그치? 어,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제곱해서 더하라고 돼 있으니까 이건 여러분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백칠십칠 번 할까요? 네. 어, 여기서부터는 조금 난이도 있죠. 근데 확실히 삼십, 삼백팔십 번하고 팔십일 번은 팔십 번을 못 풀면 팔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거의 틀리더라고요. 그 식이 똑같으니까. 주어진 식이 똑같죠? 자, 진행하도록 할게요. 괜찮을까요? 해도 될까요? 오케이. 자, 삼백칠십칠 번 저번에 힌트 드렸었나요, 이거?
네.
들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니까 어, Z라고 하는 새끼를 우리가 일단은 정리를 하자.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할게요. 슬범아, 괜찮니? 자, 그럼 실수 부분 같은 게 제가 정리한 거 그대로 쓸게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가 실수 부분. 자, 그리고 허수 부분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아이. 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네, 틀리면 얘기해주세요. 저도 그냥 한번 풀어봤던 거라서. 자, 일단은 이렇게 주어진 조건 봤을 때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네. z의 네 제곱이 영보다 작다고 돼 있어. 그럼 우리는 이 새끼를 변형해서 z의 제곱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고 할게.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힌트는 뭐냐면 z제곱이 무슨 허수라는 거죠? 순허수라는 거죠. 아, 그러면 우리는 이 z제곱을 얘를 제곱해서 구하면 어, 안 되겠죠. 그쵸? 할 수는 있겠지만 하기 싫죠. 그쵸? 맞아요? 왜냐면 사 차 방정식이 나올 테니까. 그치? 어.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이걸 생각해야 돼. 아, z제곱이 순허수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일까? 라는 걸 고민해야 돼요. 자, z제곱이 순허수가 되려면 이거 좀 기억하세요. z를 우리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했을 때 z제곱이 순허수가 되려면 반드시 이걸 만족해야 돼요. 실수 부분의 절대값하고 허수 부분의 절대값이 반드시 같아야 돼요.
어, 꼭 기억하세요. 저번에 예를 들어서 뭐라고 말했어? 일 플러스 i를 제곱할 때랑 또는 일 마이너스 i를 제곱할 때 얘가 뭐가 돼? 이 아이가 되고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예를 들었었죠. 맞아? 그래서 제곱해서 순허수가 되려면 반드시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의 절대값이 똑같아야 돼. 꼭 기억해야 돼, 시은아. 알겠지? 정신 차려. 턱 개지 말고. 어, 자겠다는 첫 번째 신호잖아. 자겠다는 두 번째 신호잖아. 실제로 자고 있잖아. 그치? 어, 정신 차리고. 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아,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 요 새끼랑 절대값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랑 똑같다는 거잖아. 맞아? 그럼 우린 얘를 몇 가지로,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풀어야 돼. 첫 번째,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하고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하고 부호가 똑같을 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부호가 어떨 때? 다를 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하고, 자, 이 새끼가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때. 괜찮니? 각각 두 개 방정식 풀면 해가 네 개 나올 겁니다. 뭐 중근이 나오면 세 개가 되고, 그치? 어. 그럼 여러분이 풀어줘서 x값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팔 번도 갈까요? 칠십팔 번? 음, 칠십팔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삼백칠십팔 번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 항이 총 서른 개가 있는데 여기에서 항이 각각 마이너스 일 또는 i 또는 일 플러스 i 셋 중에 하나 선택된다라고 돼 있죠. 슬범이 괜찮아? 음흠. 자, 그런 값을 가질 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첫 번째 항의 제곱부터 첫 번째 항의 제곱부터 그 다음에 서른 번째 항의 제곱을 다 더했을 때 얘가 지금 뭐라고 돼 있어? 팔 플러스 십이 아이가 된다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럴 때 그냥 제곱하지 않고 더했을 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을 구하라고 돼 있어. 자, 그럼 우리는 이 주어진 값들을 각각 제곱해 볼게. 첫 번째 제곱한 몇이야? 일. 제곱한 몇이야? 마이너스 일. 자, 제곱한 몇이야? 어? 절대값 봐봐. 자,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의 절대값이 똑같으니까 당연히 순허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몇 i가 돼? 이 아이가 되겠죠.
자, 우리 그럼 상상을 한번 해보자. 자, 근데 얘를 다 싹 다 더했더니 몇 개인지 몰라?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개수가 총 삼십 개가 돼야겠죠. 맞아? 뭐 얘가 열 개, 얘가 열 개, 얘가 열 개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지. 그치? 어. 자, 그런데 여기서 규훈아, 이 아이가 지금 십이 아이가 되려면 얘가 몇 개 있어야 돼?
여섯 개.
반드시 여섯 개가 있어야 돼. 맞아, 철범아? 자, 얘들아, 우리가 지금 삼십 개 중에 몇 개 찾았어? 여섯 개 찾았죠? 여섯 개 찾았으니까 몇 개 남았어? 스물네 개 남았죠? 그럼 스물네 개를 각각 쪼개가지고 더했을 때 몇 개 만들어야 돼? 여덟 개 만들어야겠죠? 맞아? 그럼 몇 개 몇 개가 좋을까? 요 새끼가 열여섯 개, 그리고 요 새끼가 몇 개 있으면 될까?
여덟.
여덟 개 있으면 되겠죠? 맞아? 그러면 십육 빼기 팔이니까 플러스 팔이 되겠죠? 맞아? 굳이 이런 거 연립방정식까지 필요 없잖아요. 그치? 어. 슬범이 괜찮아? 자, 그렇다는 건 이거지. 자, 얘가 열여섯 개. 자, 그 다음에 i가 여덟 개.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게 여섯 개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 하고 싶다고 했어? 그냥 제곱하기 전에 첫 번째부터 몇 번째까지, 삼십 번째까지 더하고 싶다고 했잖아. 그치? 자, 그럼 지안아, 얘가 몇 개 있어? 열여섯 개 있으니까 빼기 십육. 자, 얘가 여덟 개 있으니까 몇 아이? 그냥 팔 아이가 될 거고, 자, 마지막에 요 새끼가 여섯 개 있으니까 육 더하기 육 아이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이걸 싹 다 더하게 되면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십하고 더하기 십사 아이가 되겠구나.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몇이야? 사가 되겠죠?
답지풀이는 실제로 저렇게는 많이 거예요?
저렇게 몰라? 답지는 안 봐서.
근데 왜 십육팔이 판단?
일이 열여섯 개 있고 마이너스 여덟 개 있어야 더했을 때 실제로 팔 나오잖아. 아, 왜 하필 열여섯 개랑 여덟 개냐고? 우리가 총 항이 삼십 개 있잖아.
네.
근데 얘 여덟 개 뺏어, 여섯 개 뺏어갔잖아. 그치?
네.
그럼 몇 개 남아있어?
네.
스물네 개에서 일을 몇 개, 마이너스를 몇 개 줘서 더했더니 팔이 됐다는 거잖아. 그걸 만족하는 걸 너가 머릿속으로 상상한 거야?
아.
아니면 연립방정식을 하던가. 어, 근데 그러긴 싫죠. 굳이. 그치? 뭐 솔직히 일 등급 준비한다고 했을 때 이 정도는 그냥 머리로 푸는 게 나아요. 그냥 식을 세우기보다는. 알겠지? 응. 그래서 풀만 했다.
난 점점 사람이 무서워져.
그러니까 지금 이거야.
무서워.
그러니까 너네가 그냥 단순하게 연립방정식을 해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요. 그냥 등식을 통해서 해가 나와요. 이런 거 위주로 풀다 보니까 지금 사실 풀 때 생각이란 걸 많이 안 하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인 뭐 교재 했을 때 라이트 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근데 이런 걸 통해서 너네가 사고를 늘려야 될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어. 해야지. 어.
하하.
근데 말하잖아. 어쨌든 국영수라는 거에서 어쨌든 수학에서 너네가 입시의 비중이 큰 건 사실이잖아. 그치? 어, 그냥 그거 하나만 보고 하라고 해, 나는. 어쩔 수 없잖아. 어. 그럼 수학 포기하고 영어랑 국어만 해서 대학 갈 수 있어? 있지. 있지. 근데 그 이상을 못 가. 한계가 있겠지, 그치? 어, 그러니까 힘들어도 조금 진행했으면 좋겠고요. 기운 냈으면 좋겠어요. 음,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길게 고민하는 버릇이 많이 안 돼 있으니까 이런 게 힘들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야. 어. 뭐 나는 뭐 뿅 하고 풀리나? 나도 고민 많이 해보는걸? 어. 에이, 쌤 많이 해봤잖아요. 그렇지. 그게 포인트야. 많이 해봤잖아. 어, 나도 많이 해봐야 돼. 어, 나도 많이 해봐야 돼. 자, 삼백칠십구 번은 할까요?
네.
해요? 네, 그럼 해볼게요. 자, 저번에 제가 힌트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얘도. 자, 지금 주어진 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루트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자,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라고 했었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음. 자, 그럴 때 제가 얘를 어떻게 정리했었냐면은 i로 묶어서 조금 정리했었어요. 자, 그래서 자, i로 묶어서 정리했을 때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가 약분될 수 있도록 내가 묶었죠. 자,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곱하기 마이너스 i가 돼야 돼. 그쵸? 그럼 얘랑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 얘하고 얘를 곱하게 되면 그냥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죠. 맞아? 어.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걸 발견했으면 약분이 되는 순간, 자, 마이너스 i분의 일이니까 이거 무슨화 하면은 실수화 하게 되면 얘가 뭐가 돼요? 그냥 i가 되겠죠. 맞아? 분모 분자에 i 곱하게 되면은 일분의 i가 되겠죠. 괜찮아요? 음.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뭐라고 돼 있어? 오메가라고 하는 식이 이렇게 돼 있대. 자, 루트 이분의 뭐라고 돼 있어? 자, z에다가 일 마이너스 z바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여기에다가 뭐를 대입하게 되면 i를 대입하게 되면 루트 이분의 i하고 일 플러스 i가 돼. 이거 이해되죠? 마이너스 i가 빼기 만났으니까 다시 플러스 i가 되겠지, 슬범아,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정리했을 때 얘는 뭐 루트 이분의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뭐 이렇게 정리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자, n제곱 했더니 일이 되었다. 이건 안 할래. 너네가 거듭제곱 해봐. 제곱, 네 제곱, 팔 제곱, 십육 제곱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되겠죠. 아니면 제곱, 네 제곱, 육 제곱, 팔 제곱, 그치? 어, 직접 해주세요. 이거 괜찮아? 여기서부터 너네가 제곱 해보라고. 어, 이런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요. 자, 삼백팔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삼백팔십 번.
자, 삼백팔십 번하고 팔십일 번은 문제 주어진 조건이 똑같기 때문에 제가 팔십 번만 풀도록 할게요. 팔십 번만. 음. 자, 지금 삼백팔십 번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네. 자, 에프엔이라고 하는 게 주어진 조건이, 자, i분의 일, i 제곱분의 일, i 세제곱분의 일, i 네제곱분의 일, 나머지 생략. 어머나. 자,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어? i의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와 있죠.
헐, 마이너스.
헉? 뭐 바뀌어 있어요? 최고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홀수 번째하고 짝수 번째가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거 알 수 있겠다. 슬범아, 그치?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복소수라고 이 i라고 하는 새끼는 기본적으로 규칙이 몇 개씩 있다고 했죠?
네 개.
어, 그게 꼭 반드시는 아니겠지만 기본적으로 네 가지씩 규칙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일부터 사까지는 대입해봐 라고 내가 얘기했었죠. 맞아요? 자, 첫 번째 일부터 대입할게요. 에프 일. 자, 일 대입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쓸게. i분의 일. 괜찮아요? i분의 일. 자, 두 번째 에프 이. 아, 그냥 계산할까? 요거 뭐가 돼요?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더하는 거잖아. 그치? 봐봐. 자, 이 새끼 마이너스 i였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새끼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여기서 끝.
네, 근데 뒤에 거는 일부러 바꿔서 쓰신 거예요?
네? 네?
그 i의 n제곱분의 일.
뭐, 뭐가요?
팔십 번 풀고 계신 거.
아, 아, 이게 식, 이게 요 바뀌었구나. 어, 됐죠?
네.
어, 그럼 어쨌든 뭐 짝수 번째만 부호가 빼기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자세히 놔둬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자, 그럼 봐봐. 세 번째는 두 번째까지 더한 거에다가 뭐만 추가하면 돼? i의 세제곱분의 일만 추가되면 되겠죠. 맞아? 응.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봐봐. 어차피 i의 일 제곱하고 i의 세제곱분의 일은 소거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만 남아? 얘만 남겠네? 일. 이렇게. 자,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 어, 네 번째. 어, 아, 어, 어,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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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해요. <laughs> 어, 죄송해요. 어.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보자. 그러면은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그럼 얘 영이 되겠네? 왜냐면은 세 번째까지 더한 거가 일이었잖아. 그치? 거기에다가 얘 추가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죠. 그쵸? 이해 안 됐어? 에프 삼이 세 번째까지 더한 게 얘잖아.
음. n에다가 삼을 넣는.
그치? n에다가 삼을 대입했으니까 여기 세 개까지 더하겠다는 거잖아, 지금.
그, 아, 아, 아. 네.
네 번째는 요거 하나만 더 더하면 되겠네.
아.
맞아? 그럼 일에다가 빼기를 하니까 영이 되겠네. 맞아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는 규칙성이 생기겠죠. 그렇죠? 어. 자, 기역 보자. 에프 삼은 일이에요. 통과. 자, 그리고 니은 볼게요. n이 영이 되려면, n이 영이 되려면, 영이 되려면 사였잖아요. 그치? 그 다음 팔, 십이, 십육, 이십. 몇의 배수다? 사의 배수가 되겠죠. 맞아? 니은 맞는 말. 자, 디귿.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n에 대해서 봐봐. 이거 디귿에서 요거 잘 봐. 요게 나와 있죠. 자, 요게 우리가 무슨 뜻이냐면은 주기가 네 개씩 반복한다라는 거야. 에프 일하고 에프 오하고 똑같고 에프 이하고 육하고 똑같고 에프 삼하고 칠하고 똑같고 에프 사하고 팔하고 똑같다는 거잖아. 맞아? 어, 그렇다는 건 디귿도 맞는 말이 되겠죠. 규칙성이 네 개씩 있다는 뜻이니까. 음. 자, 여기까지 일단은 복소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 밑에 건 한번 해봐. 응.